그럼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비록 믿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꿈으로든 우리 환상으로든 뭐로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이 요청에 대해서 우리랑 그런 똑같은 그런 입장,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고 싶다라는 그런 우리의 어떤 순수한 입장, 그런 입장에서 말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의 말한 이 보여주소서라는 헬라어 원문은 증명하여 주옵소서라는 뜻입니다. 증명하여 주옵소서. 왜냐? 유대인들은 함부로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지를 않아요. 일단 아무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영이신 하나님을 제자들이 육신의 눈에 보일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은 말이 되질 않습니다. 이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영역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런 영역이 아니고, 성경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람의 눈에 보이게 형상으로 나타나신 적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조차 하늘, 천상 예배를 묘사하는 그런 장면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묘사하는데 성부 하나님은 단지 그 임재에 보좌가 놓였다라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대신합니다. 성경 어디서도 하나님의 형, 하나님을 형상으로 보여주신 적도 없고 보여주시겠다고 하신 것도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근본적으로 우리 죄 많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의 그 영광과 거룩하심을 인하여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유대인들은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함부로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원문 그대로 이 말은, 빌립의 이 말은 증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한다라는 것을 증명해달라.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고 있는 것을 증명해달라.
그래서 우리는 빌립이 믿음이 있다 없다를 따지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아주 단호하게 단박에 너희가 이미 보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언제? 언제 보였잖아요. 언제? 거기다가 하시는 말씀이 나를 보았으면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한다라는 점이에요. 그럼 이 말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그래서 이 말씀을 동일시 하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 아버지를 닮은 건 그건 사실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들을 보았다고 해서 아버지를 본 것과 똑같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그러니까 이 본문은 동일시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 말씀이 아니고 아버지와 지금 자기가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있다. 물론 뭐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보았으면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할 수 있지. 우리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건 어디까지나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가능한 결론인 거고, 제자들, 지금 물어본 제자들, 물어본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금 아버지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지금 하신 말씀으로 대신한 것인데, 십 절을 보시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 직접 자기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다 라고 말씀함으로 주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고 계신 것을 보고. 근데 제자들 입장에서 이게 당장 하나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납득할 만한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주님은 자기가 왜 아버지와 똑같은지를 빌립이 요구하는 대로 증명하는 말씀을 하시는데, 주님께서 지금까지 하신 일, 그게 다 아버지가 나를 통해 하신 일이다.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주님께서 하신 일이 뭡니까? 지금 요한복음이란 말이에요. 지금 요한복음에서 빌립이 증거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보여준 증거들을 가지고 와야죠. 그럼 지금까지 요한 사도 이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뭐가 있느냐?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죠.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움직이지 못하는 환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육 장에서는 오병이어 기적과 동시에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구 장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는데 그 눈을 뜨게 해주셨고, 십일 장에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이 모든 행하신 일들 가운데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는 일이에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들이에요. 두 번째, 이 모든 목, 이 행하신 일들에는 목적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목적. 하나님의 계획이 구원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한 목적을 담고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다면 그 구원이 뭐냐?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는 것이 아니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기적들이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이 말씀을 납득했는지 어쨌는지 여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이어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그런 폭탄 같은 선언을 하시죠. 뒤이어서 뭐라 하시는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게 될 것이다. 그럼 굉장히 뚱땅지 같은 소리죠. 왜 우리가 주님께서 하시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뭐 물 위를 걸을 수 있기를 합니까? 아니면 죽은 사람을 일어나라 뭐 살리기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우리가 눈뜨게 할 수 있기를 합니까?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해요, 그거를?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주님 부활하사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 사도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사도들은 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죠. 베드로도 했고 바울도 했고.
다른 사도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분명 사도들도 했을 거예요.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오늘 본문에 주님 말씀을 들은 제자들, 빌립과 동시에 더불어 함께 예수님에게 물어본 제자들, 이 제자들은 이 물어볼 때만 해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도 않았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어떤 의미인지도 몰랐는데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로 이 제자들은 예수님과 똑같은 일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기적을 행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게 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 기적보다 더 큰 일, 죽은 사람 살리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되리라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시는 일이죠. 예수님은 제자 오십 명 남겨놓으셨습니다. 물론 마가의 다락방 뭐 백이십 명이라 그러는데 좋습니다. 예수님은 백이십 명 남겨주셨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베드로는요, 설교 한 번에 삼천 명 구원합니다. 베드로는 주님보다 더 큰 일, 구원 역사예요. 구원 역사. 그럼 어떤 사람이 그런 더 큰 일을 하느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여러분, 아버지를 사랑하는 아들이신 주님께서 사랑하는 아버지의 일을 행하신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주님께서 하신 일을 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베드로 기적을 행하였다. 그 앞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이에요. 특히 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젊었을 적 주님을 따라다닐 때, 철 모르고 따라다닐 때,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다닐 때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주님을 사랑해 라는 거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바울은 어떻습니까? 요한은 어떻습니까? 이들의 공통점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사랑했느냐? 주님을 위해서 죽을 정도로. 아시겠지만 열두 사도들은 요한 빼고 다 순교당했습니다.
주님을 목숨같이 사랑해서 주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진 사람들, 그게 이 사도들이에요. 기적을 행한 사람들이 아니고 제자들은 주님을 사랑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더 큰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기억에 이 제자들은 예수님만큼이나 기적을 행한 사람들로 기억되어서는 안 되고 정말 주님을 사랑한 사람들로 기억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들은 어쩌다가 주님 만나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그 중심에 서게 됐단 말이죠. 그리고 어쩌다가 그 사도들을 만난 사람들은 그 사도들을 통해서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근데 그 사람들, 사도들이 일으킨 기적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했느냐? 그거 아니죠. 사도들을 만난 이들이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던 가장 큰 이유는 사도들이 보여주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진실함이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진실함. 주님께서 사랑하심 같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사랑하심 같이 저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어요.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한 사람들, 그게 저와 여러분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우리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그렇게 바라지 않아도 주님 우리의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뭐 그렇게 바라지 않아도 주님은 이미 사랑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가 진정 바라야 되는 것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여 주시기를 그게 아니고 우리 아들, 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진정 부모로서 바라고 소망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죠? 내가 뭘 해야 되지? 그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답을 보여주셨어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것, 그거 하면 됩니다. 그거 하면 됩니다.
우리 주님은 아버지 일에 진심이었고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이들을 향해서 마음을 다해 사랑하셨어요. 아버지의 일에 진심이셨어요. 물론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사랑하사 행하신 그 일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뭐 눈먼 자를 뜨게 하시고, 이건 우리가 따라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최소한 그 사랑하심 우리가 따라할 수는 있죠. 사도들은 그런 주님을 따라한 것이고 그 결과물이 누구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죠. 마찬가지로 이젠 우리 차례죠. 주님께서 사도들에게 보여주셨고 사도들이 다른 성도들에게 보여주셨고 시간이 흘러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그러므로 이제 우리 차례죠. 우리가 주님을 따라해야 될 차례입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따라해야 될까요? 물론 이웃들이죠. 그런데 오늘은 어린이주일이라 폭을 좀 좁히면 우리 아들, 딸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아버지이고 어떤 어머니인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우리 아들, 딸들에게 어떤 아버지였나, 어떤 어머니였나. 우리 아이들이 주님 자녀가 되는 길, 하나님 자녀가 되는 길은 부모인 우리가 우리 아들, 딸들을 대상으로 그 앞에서 주님을 따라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 오늘 본문에 이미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증명하라고 한 이 빌립에 이르기까지 이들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제자 삼으신 것 같이 여러분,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제자 삼아야 합니다. 아들, 딸이 아니고 제자로. 여러분, 자녀를 제자 삼으라, 그건 좀 여러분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주님을 보고 따라한 제자들처럼 우리 아이들이 나를 보고 따라해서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보고 따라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나를 보고 따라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의 일에 그 마음을 다하고 성실함으로 진실함을 다하는, 그리 된다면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심 나타내는 통로가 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우리 자녀들이 살게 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됨의 시작이 바로 여기 있어요.
비록 제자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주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되는 길을 알려주신 거죠. 아버지와 함께하는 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는 보통 내가 하는 일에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기를 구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 그런데 여러분, 아버지가 하시는 일에 함께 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게 바로 자녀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그리고 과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고요. 그리고 사도들이 행한 일이고요. 지금까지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보여준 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요. 그리고 우리를 이어서 우리 아들, 딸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바라기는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아버지가 하시는 일에 함께하는 저 여러분, 우리 아들, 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의 일을 행함으로 아버지와 함께 하신다 하고 하신 이 말씀. 주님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다. 여러분, 이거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를 통해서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너희가 볼 수 있다. 근데 그걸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걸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할 수 있다. 그 방법 마지막에 말씀하셨죠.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요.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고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아버지의 일에 함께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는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이웃 사랑하는 것은 뭡니까? 그게 또 아버지의 일에 함께하는 거죠. 같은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이웃과 다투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걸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보여주셨고, 제자들이 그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이 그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이젠 우리가 우리 아들, 딸들에게. 많은 성도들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제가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섬겼던 모든 교회들 똑같은 질문을 지금까지 살면 수백 번은 들은 것 같아요. 근데 그에 대한 정답 여기에 있죠. 여러분이 먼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아들, 딸들을 제자 삼으십시오.
그래서 우리 아들, 딸들이 나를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그 자녀됨을 실천하기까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실천하며 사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 아들, 딸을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고 우리 아들, 딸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은혜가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별개로 자녀신앙 교육과 관련하여서 참고할 만한 것이 있어서 잠깐 소개합니다. 유대인의 자녀 교육에 대한 내용인데, 유대인의 교육의 핵심은 부모가 교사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부모가. 어떻게 교사 역할을 하느냐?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예요. 쉐마라고 그러죠. 보여주는 거예요. 애 앞에서 내가 성경을 읽고, 애 앞에서 내가 기도하고, 따라하게 시키고, 보여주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성경을 가지고 대화를 하고, 성경을 가지고 대화를 하는. 특히 이때 자녀에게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 가지, 세 가지를 보여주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첫 번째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회당을 중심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랍비를 중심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중심, 이런 거예요. 삶 속에서 보여주는 나의 삶의 태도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 없이 하나님은 계시지만 하나님 없이 나는 없다. 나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이다. 이 생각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를. 둘째로 회당 중심. 우리 기독교 따지면 교회죠. 교회 중심. 대비하면 똑같습니다. 이사할 때 기준이 얼마나 회당에서 가까운가. 이사할 때 기준이에요. 이사할 때. 회당의 모임, 그 어떤 모임보다 우선순위예요. 회당 모임. 회사에서 회식한다? 그럼 저는 회당에 가야 됩니다. 그러고 간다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진짜예요? 제가 뭐 없는 말 지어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유대인이지. 그래, 그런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랍비 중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랍비와 상담한다라는 거예요. 자녀, 교육, 결혼, 이사, 사업. 심지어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개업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기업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랍비를 이 우리로 따지면은 사목이죠. 사목. 회사, 회사 목사. 사목을 둡니다. 반드시. 그리고 뭐 거래할 때마다 우리로 따지면 사목과 이사들하고 회의를 하는 게 아니라 먼저 랍비하고 회의를 합니다. 먼저. 유대인들은 결혼을 목사님과 의논하고, 이사를 목사님과 의논하고, 사업을 목사님과 의논하고 그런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나라 과거 우리 부모님 세대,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가 청장년 시절, 지금부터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성도들은 다 대부분 이렇게 사셨어요. 그땐 그랬어요. 아무리 사정이 생겨도 이사 안 가셨어요. 교회에서 멀어질까 봐. 교회에서 멀어질까 봐 회사도 안 바꿨어요. 이직을 안 해. 혹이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면, 제가 얘기 들었는데 지금도 꽃동산교회 단양인가? 에서 매주마다 교회 오시는 분이 계시대요. 근데 그걸 누가 보느냐? 그 자녀들이 본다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정말 어, 바라기는 우리가 교사라는 어떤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제자 삼은 교사라는 이런 정체성을 여러분 가지고 자녀들에게 우리의 삶에 대한 태도를, 하나님에 대한 나의 태도를, 교회를 향한 내 마음을, 목회자에 대한 내 마음을 나타내 보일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빌립이 물었죠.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그랬더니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도 보일 수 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시간 함께 찬양 드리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